안녕하세요. 빠따코코낫의 야구 이야기 빠따코코낫입니다. 이제 2022 KBO 신인 드래프트 2차 지명까지 불과 몇 시간도 남지 않았습니다. 신인 드래프트는 매년 열리고 있지만 늘 새롭고 기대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주제는 알고 보면 재미있는 올해의 신인 드래프트입니다. 그럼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두 번은 좀 곤란하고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드래프트를 끝으로 1차 지명 제도가 역사 속으로 사라집니다. 내년 드래프트부터는 전면 드래프트 방식으로 전국 단위 지명을 하게 됩니다. 2010년부터 2013년까지도 잠깐 1차 지명 제도가 사라지고 전면 드래프트를 실시했던 적이 있습니다. 내년 드래프트에서는 총 110명의 선수들을 지명을 하게 되면서 올해랑 똑같지만 라운드는 하나가 더는 총 11라운드까지 드래프트를 진행하게 됩니다. 다음 드래프트 1라운드 전체 1순위 후보로 덕수고 투수 심준석 선수가 꼽히고 있는데, 그래서 올 시즌에서 꼴찌하는 팀은 심준석 리그 우승이라는 우스갯소리 타이틀을 가져가게 됩니다. 그럼 마지막 1차 지명 선수들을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NC의 지명을 받은 마산 용마고 포수 박성재, 두산의 지명을 받은 서울고 투수 이병헌, KT의 지명을 받은 유신고 투수 박영현, LG의 지명을 받은 설린 인터넷고 투수 조원태, 키움의 지명을 받은 서울고 성균관대 투수 주승우, 기아의 지명을 받은 동성고 내야수 김도영, 롯데의 지명을 받은 개성고 투수 이민석, 삼성의 지명을 받은 서울고 내야수 이재현, SSG의 지명을 받은 인천고 투수 윤태현, 한화의 지명을 받은 진흥고 투수 문동주. 지명을 받은 선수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작년 드래프트까지만 해도 고교, 대학 졸업 예정자들은 자동으로 지명 대상자가 됐습니다. 하지만 올해부터는 KBO에 직접 드래프트 참가 신청서를 내야만 드래프트에 참가할 수 있습니다. 일명 나승엽 룰입니다. 작년 드래프트에서 나승엽은 미국 진출을 선언했습니다. 전국 단위 1차 지명을 행사할 수 있었던 롯데는 원래 생각했던 나승엽을 대신해 장안고 포수 손성빈을 지명하게 됩니다. 롯데는 2차 2라운드로 나승엽을 지명하는 모험을 택했고, 긴 설득 끝에 나승엽은 롯데에 입단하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나승엽이 롯데 유니폼을 입기는 했지만 이러한 혼란을 없애기 위해 각 구단 단장들은 해외 진출 또는 대학 진학 의사가 확실한 선수는 지명 대상에서 사전에 제외하자 라고 뜻을 모으게 되면서 이런 규정이 생겨나게 됐습니다.
이번 드래프트 1차 지명을 앞두고 서울 컨벤션고 조원빈이 미국 진출을 선언하면서 나승엽 룰에 적용을 받게 됐습니다. 드래프트 참가 신청서를 제출했지만 각 구단에게 양해를 구하고 해외 진출을 선언했습니다. 만약 조원빈이 해외 구단과의 협상에 실패를 한다면 다음 연도로부터 2년간 신인 드래프트에 참가할 수 없게 됩니다. 다만 지명을 받은 후 해외 진출을 하는 경우에는 대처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점들은 앞으로 KBO가 잘 보완해야 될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추가로 드래프트에서 지명을 받지 못한 선수가 해외 진출을 하는 경우에는 나승엽 룰을 적용받지 않습니다. 지난해 드래프트에서 NC 다이노스는 김해고 투수 김유성을 지명했습니다. 하지만 중학교 시절 학교폭력으로 징계를 받은 전력이 있었기 때문에 NC 측에서는 지명을 철회했습니다. 그 외에도 학교폭력 의혹 때문에 지명 순위가 밀리거나 아예 지명을 못 받은 사례들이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일들로 인해 귀중한 지명권을 날리는 그런 불상사를 미연에 방지하고자 교육부에서는 학생이 자신의 생활기록부를 드래프트 참가 신청서와 함께 직접 제출하도록 의무화를 했습니다. 만약 선수 본인이 학교폭력 사실을 숨기거나 거짓으로 적어낼 경우에는 선수 계약 여부에 따라 지명권 무효와 참가활동 정지, 실격 처분 등 제재를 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학교폭력으로 지명권을 날린 구단에게는 다음해 드래프트에서 동일 라운드 종료 후 추가 지명을 할 수 있게끔 보상하는 제도도 마련을 했습니다. 2000년 마일영 트레이드 건을 마지막으로 금지됐던 지명권 트레이드가 이사회를 통해 다시 부활하면서 총 3건의 지명권 트레이드가 있었습니다. 그 덕에 이번 드래프트에서는 재미난 볼거리들이 생겼습니다. 트레이드 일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2020년 12월 4일 롯데가 신본기, 박시영을 내주는 조건으로 KT에게 최건과 3라운드 지명권을 받아왔습니다. 21년 만에 첫 지명권 트레이드 사례입니다. 2021년 1월 13일 SK가 사인 앤 트레이드로 투수 김상수를 영입하면서 키움에게 현금 3억 원과 4라운드 지명권을 내줬습니다. 2021년 7월 22일 롯데가 강윤구를 영입하면서 NC에게 2차 4라운드 지명권을 내줬습니다. 지금 사진이 보이시죠? 원래대로면 이 순서대로 지명을 했을 겁니다. 지명권 트레이드 후 드래프트 순번을 한번 보시죠. 3라운드에서는 롯데가 전체 24순위, 28순위를 지명하게 되고 4라운드에서는 키움이 전체 32순위와 36순위, NC가 전체 34순위와 40순위로 지명을 하게 됩니다. 종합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SSG와 KT는 9명의 선수를, 롯데를 비롯한 나머지 구단들은 10명의 선수를, 키움과 NC는 총 11명의 선수를 지명하게 됩니다.
이번 드래프트에서도 야구인 집안 선수들이 눈에 띕니다. 야구인 2세, 야구인 형제들이 정말 많은데요. 누가 있는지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진갑용 코치의 아들 경북고 투수 진승현, 권용관 전 성남고 코치의 아들 서울컨벤션고 내야수 권준혁, 임경환 코치의 아들 경남고 투수 임정형, 이정훈 코치의 아들 대전고 외야수 이윤규, 조성환 코치의 아들 충암고 외야수 조영준, 임수민 한일 장신대 코치의 아들 세광고 포수 임완현, 김민범 전 선수의 아들 동산고 투수 김도훈, 김경태 코치의 아들 성남고 외야수 김성민, 차동철 건국대 감독의 아들 야탑고 내야수 차상현, 김성철 심판의 아들 휘문고 포수 김리안, 문승훈 심판의 아들이자 문선재, 문진재 전 선수의 사촌 서울고 내야수 문정빈, 전일수 심판의 아들이자 전진우 선수의 동생 송원대 포수 전승우, 강인권 코치의 아들이자 강태경의 형 경성대 외야수 강동현, 임기준 전 선수의 동생 동성고 내야수 임주찬, 박정현 선수의 동생 유신고 투수 박영현, 김철호 선수의 쌍둥이 경희대 투수 김철민, 윤영삼 전 선수의 동생 고려대 포수 윤영수, 박영환 선수의 동생 마산고 내야수 박영훈, 인천고 투수 윤태현과 그의 쌍둥이 동생 윤태호, 이 선수들이 야구인 집안 선수들입니다. 이 중에서 앞서 언급했던 선수들도 있습니다. KT 1차 지명을 받은 유신고 투수 박영현 선수, SSG의 1차 지명을 받은 인천고 투수 윤태현 선수가 바로 그 주인공입니다. 다른 선수들에게도 2차 지명에서 좋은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19가 장기화가 되면서 이번 드래프트 역시 비대면으로 진행됩니다. 지명 대상 선수와 가족들 역시 현장에 올 수 없다고 합니다. 선수 지명은 행사장과 각 구단 회의실을 연결하는 언택트 방식으로 진행된다고 합니다. 빨리 코로나19를 극복하고 일상으로 돌아왔으면 좋겠네요. 이제 드래프트까지 불과 몇 시간도 남지 않았습니다. 이번 드래프트에는 총 1,006명이 참가한다고 합니다. 참가하는 선수분들에게 좋은 소식이 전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대한민국 야구를 10년, 20년 동안 책임질 선수들이기 때문에 지금은 물론 앞으로도 다치지 말고 건강하게 야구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 어떠셨나요? 유익하셨나요? 그렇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딱 한 번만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빠따 코코넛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